무대 중앙에 서셔서 왼쪽 카메라 먼저 보겠습니다. 이어서 중앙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오른쪽 카메라 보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따가 단체 컷 때 다시 모시고요. 유해진 씨 모시고 단독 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여기 중앙에 서셔서 왼쪽 카메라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중앙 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따 단체 컷 때 다시 모시고요. 이어서 임윤아 씨 단독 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서셔서 왼쪽 카메라 먼저 시선 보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가운데 쪽 시선 보겠습니다. 네, 오른쪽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따 단체 컷 촬영 때 다시 모시고요. 이어서 다니엘 헤니 씨 단독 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여기 중앙에 서셔서 왼쪽 카메라 먼저 보겠습니다. 네, 이어서 중앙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오른쪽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따 단체 컷 촬영 때 다시 모시고요. 진선규 씨 모시고 단독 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여기 중앙에 서셔서 왼쪽 카메라 먼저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가운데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우측 보겠습니다.
네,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다른 배우분들 모두 모시고 단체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예, 배우분들 다시 무대 위로 입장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게 약간 밀착해서 다 같이 왼쪽 카메라 먼저 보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다 같이 가운데 카메라 시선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 카메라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이석훈 감독님 모시고 단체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왼쪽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중앙 보겠습니다. 네, 오른쪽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중앙 카메라 보시고 공조2 화이팅 하면서 마지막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자, 공조2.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기자님들께 인사하시고 무대 바깥으로 퇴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